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신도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때부터 좋아지시는 분, 앞전에 고생했던 만큼 또 보상을 받고 그런 띠분들이 계세요.
네. 네. 오.
첫 번째로 양띠.
네. 오, 양띠.
내년에 오십일곱 되시는 정미생분들 또 괜찮으시고요.
음. 네.
양띠분들이 극과 극을 달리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내가 부지런할 때는 굉장히 부지런하고 처져 있을 때는 또 막 처져 계시고, 양띠분들 특성이 뭔가 마음이 내켰을 때는 막 열심히 뭔가를 하고, 아 내가 에이 이랬을 때는 또 가만히 또 정지해 갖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양띠분들이 그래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좋은 그 일들이 많아요.
네. 네.
운이 양띠들한테 좋은 운으로 작용한다. 두 번째, 돼지띠. 돼지띠 분들이 되게 우직하시죠. 내가 이게 조금 우두머리에 서고 싶은 욕심도 많으신 분이죠.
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운이 나한테 찾아드는 거예요.
네.
조금만 더 많이 노력을 하시면 성과가 크겠죠. 이게 돼지띠 분들이 좋으시고요.
어.
세 번째, 범띠. 범띠 분들이 자기만의 신념이 확실해요. 고집도 세고요. 그래도 내년에 좋은 일이 일어난다. 내년부터 서서히 좋은 운을 끌어당긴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소띠. 소띠 분들이 앞전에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음.
자기가 노력했는 거에 비해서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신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운이시고요. 그 다음에 닭띠. 부지런하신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음.
습성이 내가 겁을 먹어야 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선생님이 많으시고요. 날개짓을 치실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런 해운이 이제 들어왔죠.
됐어! 그래.
양띠, 소띠, 돼지띠, 범띠, 닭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요 띠들 중에서 나이 끝자리가 삼, 오, 칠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오.
운이 들어가, 들어왔다고 해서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 선생님들한테 찾아가서 상담을 하시거나 이렇게 오시면 비방을 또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냥 계시면 안 되고요. 비방을 하면 더 많이 배로 좋은 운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있으십니다.
음.
세세한 거는 직접 상담을 오셔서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이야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